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에민족 쭈글입니다. 네, 어제부터 이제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더워졌죠. 네, 그래서 오늘도 이제 뭐 이십육 도 이제 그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어, 이제는 더울 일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날이 더운데 낮에 콜이 없어가지고 길바닥에서 막 대기하고 있으니까 어제 좀 많이 지치더라고요. 예, 몸이 이렇게 축축 처지는 어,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 정말 마음 같아서는 콜이라도 좀 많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래요. 자, 여러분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그 을지로위원회라고, 이제 민주당 을지로위원회라고, 어, 그 이제 민주당에서, 어, 주도하는 그런 사회적 대화 기구가 있습니다. 이제 기존에 기존에 이제 상생협의체라 그래가지고, 왜 우리가 알고 있죠? 기존에 이제 업주들이 수수료 부담이 과도하다 그래가지고 상생협의체를 통해 가지고 뭐 수수료를 뭐 구 점 팔 퍼센트에서 단계적으로 내리고 뭐 그런 거를 이제 합의를 도출했었죠. 근데 이제 많은 자영업자들이 아, 그건 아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상생협의체에서 도출해낸 결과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그래서 많은 자영업자들이 이제 불만을 가지고 반대 표시를 내고 그러면서, 어, 그 배민 그쪽에, 어, 이제 뭐 천막농성을 하고 이제 그렇게, 어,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민주당 을지로위원회가 다시 나서가지고, 아, 그러면 다시 논의를 해보자. 어, 사회적 기구를, 대화기구를 만들어서 다시 논의를 해보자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쿠팡은 이제 한다고 그랬어요. 네, 쿠팡을 한다 그랬는데 배민은 지금까지 이제 보이콧을 했습니다. 아, 상생협의체에서 어? 뭐 수수료 구 점 팔 퍼센트에서 단계적으로 내리기로 해가지고 우리는 할 만큼 했는데 우리는 뭐 더 이상은 안 한다 그래서 배민이 계속 보이콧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엊그저껜가, 어, 사회적 대화기구에 을지로위원회가 주도하는 사회적 대화기구에 참여하기로 했어요. 어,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하나죠. 어, 지금 이제 분위기가, 어, 조금 유리하게 흘러가잖아요. 민주당 쪽으로. 네, 유리하게 정치 얘기를 이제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조금 유리하게 흘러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을지로위원회에서 아, 이게 배민이 이런 식으로 계속 대화에 참여를 안 하면, 대화에 계속 참여를 안 하면 수수료 상한제를 입법을 하겠다. 어, 법으로 그냥 만들겠다. 법으로. 얘기가 안 되니까 법으로 만들겠, 만들겠다. 이렇게 이제 해놓으니까 어, 배민 입장에서는 굳이 그렇게까지 갈 필요가 없죠. 그죠? 그래서 이제 마지못해서 대화에 참여하는 것 같은데, 어, 어찌됐건 이제 자영업자들은 이렇게 해서 대화를, 어, 수수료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화를 다시 시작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느끼는 거는 자영업자들이나 우리 배달 라이더들이나 이 플랫폼들의 갑질, 횡포 때문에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죠? 근데 어쨌든 간에 자영업자들은 다시 대화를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우리는 그 대화, 사회적 대화 기구에 자영업자 및 라이더까지 같이 들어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우리는 이제 철저하게 배제가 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야, 우리는 뭘 했나. 어, 자영업자들이 저렇게 해가지고 다시 대화를 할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우리는 뭘 했나. 어, 우리의 대표는 뭘 했나. 이게 대표라 그러면은 항상 우리를 대표한다는 교섭단체를 얘기하는 거죠. 네. 거기는 뭘 했나. 이런 참 씁쓸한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그 진행되는 사회적 대화기구에 상점 업주하고 우리 라이더까지 같이 들어갔으면은 진짜 기회가 좋은 기회거든요. 그죠? 상점 업주들은 수수료 부분에 있어갖고 상당히 어, 많은 어, 결과를 만들어낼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가니까. 어, 그러면 거기에 같이 편성을 해가지고 우리 라이더도 들어가가지고 단가적인 부분에서 뭐 최저 단가를 어, 우리 최저시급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올려야 된다던가 뭐 이런 식의 대화에 같이 참여를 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마디로 좀 씁쓸해요. 우리 라이더는 그냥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 배제가 된다는 게 씁쓸하고, 예, 정치권에서도 어, 자영업자만 신경 쓰지 사실 라이더 단가에 대해서는 그렇게 신경 쓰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뭐라 그래야 되나, 여론몰이라든가 홍보가 부족했다. 하긴 뭐 매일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수익 인증을 하는데 신경 쓰겠습니까? 신경을 쓸라다가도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내가 국회의원이야. 내가 국회의원인데 어, 라이더들이 저렇게 시위도 하고 집회도 하고 어, 저러는데 왜 그러냐. 야, 보좌관 가서 좀 알아보고 와라. 왜 그러냐. 그러니까 보좌관이 알아보고 와. 그 저 라이더들이 저렇게 집회하고 시위하는 이유가 단가가 너무 낮다는데요. 네, 뭐 이천오백 원, 뭐 지방은 이천이백 원 이렇게 준다는데요. 그래서 뭐 시간당 뭐 세 개도 할까 말까 그런다는데요. 그래서 최저시급도 안 된다고. 그래서 저렇게 시위를 하는 건데요. 최저 단가를 좀 높여주고 이러라고 하는 거, 하는 거라는데요. 이렇게 보고를 하면 국회의원들이 이제 어 그래?
어, 한번 좀 볼까? 그런 상황에 수입 인증은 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꾸준하게 올라와요. 에이, 저 아닌데. 버는 사람은 버나 보네. 그냥 저거 자유직종이니까. 버는 사람은 버는데 뭘 그것까지 신경 쓰냐. 어, 됐다. 그런 이제 분위기가 흘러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수입 인증을 굉장히 반대하는 사람인데, 솔직히 수입 인증이 낳은 그런 폐단이 많습니다. 네, 사람들이 배달로 많이 유입되는 것도 수입 인증이 상당히 결정적인 역할을 미쳤고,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사회적인 주목을 못 받고 있는 것도 최저시급도 안 되는 일을 하면서 사회적으로 목소리를 크게 내고 주목을 못 받는 거에도 어, 그 수익 인증이 어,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그리고 수익 인증을 하는 거에 또 상당한 부분은 배민이나 쿠팡이 어, 알바라 그러죠. 네. 알바를 써서 어, 여론 조작을 하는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다고 어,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번 그 사회적 기구 을지로위원회에서 주도하는 사회적 기구 어, 대화에 참 우리가 참여 못한 게 참 씁쓸하다. 어, 뭐 거의 뭐 자괴감도 느낀다. 뭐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실 배민이나 쿠팡을 놓고 싸워야 되는데 사실 지금 다른 것 때문에 시끄럽잖아요. 예. 어, 그, 그분들이 하루빨리 좀 본인들의 잘못을 인지하고 사과하고 본인들의 할 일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